자, 오백팔십칠 번이야. 두 집합 x하고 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자, 가에서는 f의 역함수가 존재한데 나에서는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엑스 원, 엑스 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뭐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되는구나. 반대로. 맞지? 자, 일단 보기 중에 옳은 걸 물어보지. 자, 가에서는 뭐 f의, f의 역함수가 존재한대. 역함수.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야? f가 뭐 일 대일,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지. 대응. 일 대일 대응인 함수이고, 그다음 뭐 나에서는 엑스 원하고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크면 뭐 크기 관계가 지금 뭐 반대로 된대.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를 비교해보면 뭐 엑스 원이 다시 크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뭐 우리가 정의역하고 공역 뭐 둘 다 영보다 큰 범위에서 따지네. x라고 하는 건 뭐 x인데 그 x가 영보다 큰 범위, y라고 하는 건 y인데 y가 영보다 큰 범위. 맞지? 자, 우리가 지금 보기에서 보면 에이비에 관한 식을 많이 다룰 거야. 그럼 에이비의 크기 관계는 있나? 여기 단에서 적혀 있지. 맞지? 뭐 영보다 크고 a가 b보다 작대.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제시 한번 해볼게. 기역에서는 f f의 a라고 하는 게 뭐 f f의 b보다 크다라는 걸 보이래. 맞지? 자, 그럼 a하고 b의 관계잖아. 그럼 a하고 b에 관해서 얘를 쓰고 크기 관계는 얘를 쓰면 되겠지. 됐어? 자, 무슨 말이냐면 a하고 b가 둘 다 뭐 영보다 크면서 우리가 뭐 a가 b보다 작아. 자, 이 경우 양쪽이 여기다가 f를 취해버리면 f의 a하고 f의 b라고 하는 건 뭐가 돼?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라고 하는 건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된다고. 반대로 반대로 되지. 자, 그리고 함수값이니까 뭐 y 값이고 그 y 값은 뭐 영보다 크지. 그래가지고 얘가 영보다 커. 맞지? 자, 뭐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두 원소에 대해서 다시 f를 취할 수 있지. 맞지? 값이니까 y 다시 뭐 f를 취하면은 각각에 대해서 크기 관계가 다시 반대로 되겠지. 이제 크기 관계가 다시 반대로 돼서 f의 f의 a 하고 f의 f의 b라고 쓸 수 있을 거고, 다시 한번 태워보면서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되겠지. 이렇게. 됐어? 따라서 우린 뭐 f, f 이 말은 뭐야? 결과적으로 뭐 f f의 a, 얘는 뭐 f f의 b, 크기 관계가 얘가 크다라는 거죠. 오른쪽이. 됐지? 따라서 우리 뭐 기역에서 오른쪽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오른쪽 a하고 있어. 즉 f, 즉 왼 오른쪽, 즉 크기 관계가 오른쪽인 b가 더 커야 돼. 그래서 기역은 아니겠네. 됐어? 자, 이제 니은이야. 기역했고 니은했고 이제 니은. 자, f 인버스야. f 인버스의 a하고 f 인버스의 b라고 하는 게 f inverse a가 더 큰가? 자, f 인버스가 나오면 항상 뭐 우리가 정의대로 항상 뭐 문자를 두고 풀라고 했어. 즉 뭐냐면 얘가 뭐 적당히 K라고 둘까? K. 근데 A는 케이에이, 얘를 뭐 케이비라고 하자. 케이비. 맞지? 즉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K의 A하고 K의 B를 비교했을 때 케이에이가 케이비보다 큰지를 물어보는 거야. 맞지? 자, 그럼 뭐 F inverse의 A가 케이에이 이거 뭐로 쓸까? 맞지? 지우고 F inverse, F inverse의 A라고 하는 게 K의 A이고 F inverse의 B라고 하는 게 뭐 K의 B잖아. 맞지? 그럼 뭐가 쓸 수 있어? F의 K의 A라고 하는 건 뭐 A라고 쓸 수 있고 F의 케이비라고 하는 건 뭐 B로 쓸 수 있지. 자, 근데 우리가 뭐 A, B 사이 크기 관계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잖아. 즉 A가 A가 B보다 작아. 맞지? 함수값이니까 영보다 크고. 자, 이 말은 맞지? 이 말은 이 말은 A가 B보다 작아. 맞지? 이 말은 다시 뭐 A라고 하는 게 뭐라고? F의 케이에이. 맞지? 얘가 뭐 F의 케이비라고. 맞지? 그럼 뭐 F의 케이에이가 F의 케이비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뭐 함수값, 자 봐봐. K, 엑스원하고 엑스투의 크기 관계가 뭐 엑스원하고 엑스투의 크기 관계가 F가 태워짐으로 인해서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되잖아 지금. 맞지? 크기 관계가 뭐 반대로 된다고 F를 태우면. 그럼 태우기 전에는 맞지? 원래 태우기 전에는 즉 K의 A하고 K의 B라고 하는 건 원래 뭐 크기 관계는 반대로 됐겠지. 반대로 어디? 부호 방향이 바뀌면서. 따라서 케이에이가 케이비보다 뭐 컸겠네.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이고자 했던 케이에이가 케이비보다 맞지? 케이에이가 케이보다 컸겠네. 그럼 얘가 맞았겠네. 맞지? 니은이 맞았겠네. 됐어? 따라서 뭐 케이에이가 케이비보다 크니까 결과적으로 뭐 F inverse A하고 F inverse B가 F inverse A가 더 컸겠네. 맞지? 얘가 성립했겠네. 됐어? 왜? 얘가 성립하거든. 됐지? 따라서 뭐 니은은 맞고 이제 디귿 해봐야겠지? F 인버스를 두 번 태웠네. 맞지? F inverse. 자, 이제 디귿이야. 자, 이제 디귿을 한번 해볼게. 디귿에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A의 값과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B의 값을 보는 거야. 맞지? 이 경우 뭐 B가 더 크대. 자, 얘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F inverse, F inverse, F inverse, F inverse인데 F 인버스에 관해서 한 번은 여기는 했어. 맞지? 자, 우리가 뭐 위에서 뭘 했어? 니은에서 특히나 니은에 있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 니은에서 맞지? A 우리가 뭐 니은에서 영하고 A하고 B, A가 B보다 작을 때 뭐래? F 인버스는 F 인버스의 A하고 F 인버스의 B를 취해버리면 뭐 크기 관계가 여전히 뭐 반대로 되네. 맞지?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되네. 맞지? 자, 우리가 아 A하고 B의 여전히 뭐 영보다 큰 에이비에 대해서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된다라는 걸 쓰면 되겠지. 자, 무슨 말이냐면 영하고 A하고 B에 대해서 한 번 방금처럼 뭐 한 번 태운 F inverse A하고 F inverse B에 대해서 한 번 태운 거 역시도 뭐 크기 관계가 반대로 된다고. 맞지? 반대로 되네. 그럼 얘를 맞지? 얘를 다시 F 인버스를 취해. 그럼 뭐 얘를 하나의 원소로 보고 하나의 원소로 보고 다시 양쪽 F 인버스를 취해버리면 맞지?
우리가 뭐가 돼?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A가 되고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B가 되겠지. 그렇게 돼버리면 뭐 크기 관계가 다시 반대로 된다고. 이건 뭐 니은이 성립하기 때문에 니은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지. 따라서 결과적으로 크기 관계가 한번 바뀌었다가 다시 한번 바뀌어서 원래 크기 관계를 가지고 있지. 뭐 오른쪽이 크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디귿에서 오른쪽이 크겠네. 됐나? 따라서 뭐 우리 뭐 디귿이 맞다고. 따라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이 맞네. 니은하고 디귿이 맞으니까 답은 사 번이겠다. 됐나? 끝.